부산시 교육감이 대법원 선고에서 당선 무효형을 확정받아 교육감직을 상실했습니다.
중도 하차로 공백이 우려되는데
초중고 학생들의 현장 체험이 내년엔 줄어들 것으로.
교육행정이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부산교육의 위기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은 변화의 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위기를 외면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앞으로 나아갑시다. 교육이라는 바다에 거친 풍랑이 있더라도 교육의 바다에는 새로운 꿈이 떠다닐 것입니다. 수많은 고난과 역경이 부산교육을 위협하지만 교육의 밝은 미래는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다시 김석준! 다시 김석준!